여러분 안녕. 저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희망이에요. 랄라라. 아빠와 산책하는 건 정말 즐거워. 와, 꽃이다. 와, 어? 나비들랑 같이 놀자. 거기서. 여기가 어디야? 엄마, 아빠. 어떻게 해? 길을 잃었나 봐. 어? 어? 여긴 병원 같은데? 아, 마이크로칩! 와, 아빠다! 마이크로칩 덕분에 아빠를 찾았어! 아빠! 제가 얼마나 무서웠는지 아세요? 어디 갔었던 거예요? 와, 내 이름표잖아! 멋지다! 아이 참, 그건 제 응가봉투잖아요. 고맙습니다. 사람과 동물이 함께 행복한 서울.